저번 영상에서는 지티큐 포토샵 팁들을 다뤄봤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GTQI 일러스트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티큐아이는 케이피씨 자격 홈페이지에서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일 급만 설명하겠습니다. 요약해보자면 일러스트는 세 문제가 나오는데 구십 분의 시간을 주고 백 점 만점에 칠십 점을 받으면 합격입니다. 포토샵과 다르게 일러스트는 이월, 사월, 유월, 팔월, 시월, 십이월에 정기 시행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GTQI 기출문제는 케이피씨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일러스트 지시 조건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풀 때는 최신 버전을 다운받아서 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시조건 변경사항은 브러쉬와 이펙트 경로명이 삭제되어서 출력 형태를 보고 알아서 찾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시험을 접수할 때 일러스트 버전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씨에스 포, 씨에스 식스, 씨씨로 나눠지는데 씨씨는 씨에스 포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시험장을 선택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최신 버전으로 시험을 신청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GTQI 자격증 시험지를 먼저 분석해 보겠습니다. 앞장에 있는 유의사항과 답안 작성 요령입니다. 요약해보자면 지티큐아이는 지티큐와 다르게 밀리미터를 사용해야 하고 씨엠와이케이로 작업해야 합니다. 작성 요령에는 적혀있지 않지만 해상도는 삼백으로 작업해야 합니다. 다음은 시험 문제입니다. 일 번은 이십오 점, 이 번은 삼십오 점, 삼 번은 사십 점으로 배점 차가 있습니다. 배점이 높은 삼 번, 이 번, 일 번 순서로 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문제 일 번을 풀어보자면 단축키 컨트롤 N 혹은 새 파일을 클릭해 사이즈 백에 팔십 밀리미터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씨엠와이케이와 해상도 삼백이 맞는지 확인해줍니다. 처음으로는 문제를 풀기 전 기본 세팅입니다. 상단바에 있는 창, 도구 모음, 고급을 선택해줍니다. 그럼 옆에 더 많은 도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컨트롤 R을 눌러 눈금자를 표시해줍니다. 우클릭을 하여 눈금자 밀리미터를 확인해줍니다. 단축키 컨트롤 U를 눌러 스마트 가이드를 켜줍니다. 스마트 가이드는 상단바 보기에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 가이드란 일단 사각형을 만들면 이렇게 핑크색 선이 뜨면서 맞춰줍니다. Alt를 누른 채 복사해서 옆에 두고 싶을 때 선이 생기면서 같은 선 위에 쉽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위에 있는 선이나 위치를 정확히 가늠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니 꼭 켜두고 작업해야 합니다.
시험 문제를 보면 지티큐와는 다르게 출력 형태를 참고하여 풀라는 말이 대부분입니다. 문제 옆에 색상이 이렇게 많이 적혀 있는데 시험 중간중간에 색을 입력하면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 옆 공간에 색상을 미리 만들어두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일러스트 스포이드 tool은 면과 선색, 그리고 두께 입력값까지 가져와 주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색상 팔레트를 만들기 위해서 빈 공간에 일단 사각형 하나를 만들어주고 Alt로 복사해 옆에 위치해줍니다. 이후 이전 기능 반복 단축키인 컨트롤 D를 눌러 개수만큼 만들어줍니다. 씨엠와이케이로 C는 삼십, M값이 없으면 영, Y는 칠십, K값도 없으니까 영을 입력해줍니다. 출력 형태에 있는 색상들을 전부 입력해줍니다. 출력 형태 색상에 화살표로 나타나 있는 것은 그라데이션 색상으로 처음 색상에서 시작해서 끝 색상으로 끝난다는 뜻입니다. 그라데이션일 경우 그라디언트 패널을 클릭하고 아래 바에서 색상을 똑같이 입력하면 됩니다. 사진을 보고 색상에 있는 stroke에 선 색상을 입력해줍니다. 일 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 맨 뒤에 있는 원부터 자리를 잡아줘야 합니다. 눈금자에서 드래그를 하면 선이 하나 나오는데 안내선을 놓고 위치를 잡으면 더 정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없는 안내선은 잡고 delete 해주면 됩니다. 원을 그려주고 그라디언트 색상까지 넣어줍니다. 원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지우개 도구를 꾹 누르고 마지막에 있는 칼 도구를 선택해줍니다. 칼 도구는 직선, 자유곡선으로 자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얼굴은 도형 두 개를 겹쳐 Pathfinder로 합쳐줍니다. Pathfinder는 창 메뉴에서 선택할 수 있고 단축키는 컨트롤 쉬프트 에프 구입니다. Pathfinder는 작업 도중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꺼내놓을 수 있도록 단축키를 외워두면 편합니다. Pathfinder에서 많은 기능이 있지만 여기서 두 가지, 합체와 빼주기만 알아두면 됩니다. 지금은 얼굴과 귀 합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첫 번째 합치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시험 중에 pen tool을 사용해야 부분이 나오는데 자신이 없다면 브러쉬를 이용해 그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브러쉬 도구를 꾹 누르면 두 가지 페인트 브러쉬와 물방울 브러쉬가 나옵니다. 브러쉬는 하나의 path로 선택되어 이동도 가능하고 단축키 A를 눌러 수정도 가능합니다. 페인트 브러쉬와 물방울 브러쉬의 차이점은 면과 선의 차이입니다. 페인트 브러쉬는 선으로 그려지고 면으로 바꾸면 이렇게 바뀝니다. 하지만 물방울 브러쉬는 면으로 그려지고 바꿔주면 이렇게 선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리는 헤어도 브러쉬로 그리면 더 빨리 그릴 수 있습니다. 브러쉬 수정은 pen tool과 똑같이 단축키 A를 눌러 앵커 포인트와 핸들을 잡고 움직이면 됩니다. 다음은 도형으로 모자를 그려줍니다. 첫 번째 맨 밑에 있는 도형을 깔아주고 그 다음 도형, 맨 위에 있는 도형을 그려줍니다. 여기서 단축키는 컨트롤 대괄호를 사용하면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컨트롤 왼쪽 괄호는 한 단계 뒤로, 컨트롤 오른쪽 괄호는 한 단계 앞으로, 컨트롤 시프트 왼쪽 괄호는 맨 뒤로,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괄호는 맨 앞으로 단축키입니다. 우클릭 혹은 레이어에서 움직일 수 있지만 단축키를 사용해 움직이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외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목을 pen tool로 그려줍니다. 보통 브러쉬와 pen tool을 어느 때 사용하냐고 하면 뾰족한 부분과 단순한 부분이 있을 때 pen tool을 사용하고 대부분 브러쉬를 사용하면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옷도 뾰족한 부분이 있지만 도형과 pathfinder를 이용하면 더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Pen tool과 브러쉬로 그리기 어려운 부분들은 도형에서 앵커 포인트를 추가하거나 핸들을 움직이면서 수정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옷에 있는 나뭇잎 그림은 브러쉬로 이용하고 안에 있는 모양은 pen tool로 그려줍니다. 자격증은 정확하게 따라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세심하게 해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일 번 문제를 풀면서 GTQI 자격증 팁들을 알아봤습니다.